사법부의 결정을 따르지 않을 방법은 없지만 비판은 할 수 있지.
네.
그리고 비판해야지.
잘못되면 해야죠. 예.
네.
심지어. 그래서 비판하는 겁니다. 윤석열의 구속 취소 결정을 한 지귀연 판사. 와, 알면 알수록 더 문제가 심각합니다.
음.
구속 기간은 날로 계산하는 것이 아니라 시간으로 계산해야 한다 해서 윤석열의 구속 기간을 짧게 잡아서 풀어줬죠.
그렇죠.
네.
네, 요건 이제 우리 다 알잖아.
어제 깔끔하게 정리했잖아.
깔끔하게 됐잖아.
음.
예.
근데 이게 말도 안 됩니다. 이런 경우가 없어요. 이렇게 세는 경우가 말도 안 돼.
음.
어제까지 다뤘지.
음.
그런데 한겨레가
네.
와.
아, 엄청난 걸 발견을 했습니다.
예.
지귀연의 실체를 밝힐 수 있는 어마어마한 정보를 발견을 해냈는데요.
네.
헤드라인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지귀연 재판장이 집필에 함께 참여한 형사소송법 해설서라는 게 있어.
어. 예.
근데 거기에 봤더니 구속기간 계산은 시간이 아닌 일로 한다라고 명시가 돼 있어.
음.
그래서 한겨레 기자가 어떻게 된 겁니까, 판사님?
어. 네.
오.
이 설명을 좀 해주세요.
예.
했더니 입장을 냈습니다.
자, 그동안에 구속기간 계산법을 문제 삼는 사람이 없었는데 이번에 처음으로 윤석열 변호인단에서 문제 제기를 했다. 그래서 이런 문제가 있다는 걸 알게 됐고 답을 해줘야 하는 상황이 됐다. 재판부 판단이 절대적으로 옳다는 것이 아니며 공적 비판과 논의에 열려 있다.
왜 너의 답이 달라졌냐가 질문이야. 그런데 이 사람의 답은 나는 답을 했다가 답이야. 이게 말이 돼?
음.
왜 너의 답이 과거의 생각과 이번에 결과가 왜 다르냐? 이게 질문이잖아.
그렇죠.
그렇죠.
근데 답을 물어와서 답을 했어. 이게 뭡니까? 말도 안 되는 얘기죠.
네.
그리고 재판부 판단이 절대적으로 옳다는 것이 아니며 공적 비판과 논의에 열려 아니지 뭐 백분 토론 사회자냐?
아니
아니 백분 토론 사회자냐고 지금 더라이브 사회자냐고. 판사가 저런 발언해도 됩니까?
재판부 판단이
아, 원래는 안 되죠.
원래 안 되죠.
이게 형사소송법에서는 민사하고 달라가지고 기본적으로 판사가 직권으로 뭐가 잘못됐는지를 판단해서 자기가 바로잡을 수 있는 그 권능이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그런 걸 안 하면 판사가 직무유기를 한 셈이 되거든요. 근데 지금 좀 전에 말했던 주석 형사소송법이라고 하는 책에서는 분명히 본인이 구속기간을 날짜 단위 계산법을 따른다고 했으면 변호인단이 만약에 이런 질문을 했잖아요.
네.
이번에 어쩌고 저쩌고. 그러면 아, 그렇지만 우리 법에는 날짜 단위 계산법으로 하는 게 나와 있으니 당신이 그런 질문을 하더라도 여기에 대해서는 3일로 계산하는 게 맞습니다.
그렇죠.
검사가 71년 동안 해왔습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그동안에 시험도 봤습니다.
그렇죠.
<laughs>
<laughs>
맞아.
이렇게 대답을 해주는 게 맞고 그거에 따라 가지고 자기가 낸 책에 대한 책임을 지는 측면에서도 그리고 또 다른 판사님들도 다 오케이 했던 이 주석서잖아요.
네. 네.
이 주석서는 많은 분들이 따르게 되어 있거든요. 좀 애매한 부분을.
네.
그렇게 된다면 당연히 여기에 대해서는 나는 그래서 원래 우리가 해왔던 것 플러스 기존에 내가 냈던 책 플러스 관례와 이런 것들 합쳐가지고 원래대로 하는 게 맞다. 그러니까 당신의 문제제기는 잘못되었다.
그렇지.
음.
그렇지.
이렇게 말하는 게 정답이거든요. 근데 갑자기 이런 문제가 있다는 걸 알게 돼서 답을 해줬다.
그렇습니다.
음.
그리고 판사는 이거는 절대적으로 옳은 게 아니니 뭐 따져봐야 되고 비판이 열려있다.
아, 진짜 이게
말이 됩니까? 판사는 판결로 대답하는 거고 자기
네.
당연하죠.
결정으로 책임을 지는 거거든요. 근데 자기는 확신도 없는데 그냥 내가 뚝 던져놓을 테니까 니네들이 한번 나중에 답해줘봐. 나는 몰라. 이러고 좀 도망간다는 거잖아요.
네.
이게 어떻게 있을 수 있는 일이에요.
이게 특히 문제가 있는 게요.
와.
법문에 날로 돼 있어요. 법문에 날로 돼 있고 일로 돼 있어요.
법문에 날로 돼 있어. 네.
네.
법문에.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 대해서 김도균 부산지방 부장판사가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아.
11이라고 돼 있지 않냐 법문에.
10일.
예. 240시간이라고 안 돼 있다.
그렇지.
그러면 날로 계산하는 게 맞고 만약에 네가 과거와 생각이 달라져서 이거 시간으로 계산하는 게 이 사람들의 인권 보호에 좋다고 생각하면은 본인이 이 적용 조항에 대해서 위헌 여부를
음.
먼저.
헌법재판소에 보내줄 수 있어요.
음.
본인이 판사가. 그래 지금 법문이 이렇게 돼 있고 70년 동안 이렇게 했으니까 나는 판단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데 하면서 판단하든지 아니면 이렇게 판단하기가 좀 그러니 위헌 법률 여부를 한번 헌재 판단을 받아보자라고 할 수도 있는 거예요.
아. 아. 아.
근데
네.
아, 그래요?
분명히 1 이렇게 돼 있는데 갑자기 얘가 시간으로 계산한 거예요. 과거에 자기가 주석서 쓴 것도 무시하고 70년간의 사례도 무시하고
그렇지.
예.
그렇지.
더 나아가서 아까 말씀드린 법문도 무시하고 그러니까 완전히 이건 황당한 거죠.
그렇지.